최인경의 예술 자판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술자판기 최인경입니다. 오늘은 서울로 7017에서 열리고 있는 거리예술 시즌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거리예술 시즌제는 서울의 공원과 도심 등 일상적 공간에서 선보이는 공연으로 서울문화재단이 2014년부터 운영해온 거리 공연 프로그램입니다. 본 프로그램은 시민들에게는 거리예술 공연을 자연스레 접할 수 있게 하고 예술가들에게는 공연 발표의 기회를 확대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거리예술 시즌제는 봄, 가을 기간으로 나뉘어 1년 중 약 4개월 동안 다양한 거리예술 작품을 선보여 왔는데요. 2017년 가을에는 9월부터 10월까지 약 4주에 걸쳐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와 서울로 7017에서 8팀의 각기 다른 거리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선정찬 이영훈으로 구성된 잼댄스 컴퍼니의 청춘 예찬은 이 시대의 청춘들의 이야기로 주체적인 삶이 아닌 사회의 체제와 주위 환경에 안주하는 청춘들의 모습을 통해 삶의 진정성을 생각하게 합니다. 추상적 주제보다는 일반 사람들의 살아가는 이야기를 주제로 해온 잼댄스 컴퍼니는 이번 작품에서도 현대무용을 기반으로 하지만 난해하고 어려운 주제 대신 대중성과 작품성의 경계를 유지하며 관객들과 소통하고 호흡합니다. 청춘예찬은 조금은 우스꽝스러운 안무와 익살스러운 표정을 통해 치열하게 삶의 과정을 겪고 있는 청춘들의 모습을 웃음과 소통으로 선사합니다. 더 홍쇼의 초보목수는 장난기 많고 서툰 목수 홍이 의자를 고치며 벌어지는 해프닝으로 초보 목수를 연기하는 이재홍의 1인 마임 마술 공연입니다. 아티스트 이재홍은 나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는 슬로건으로 실제 본인의 아버지의 직업인 목수라는 대상이 관객과 함께 만들어내는 일련의 상황들을 따뜻한 웃음으로 전달합니다. 가을을 맞아 서울 이곳저곳에서는 크고 작은 행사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높고 푸른 하늘 아래에서 펼쳐지는 문화행사들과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축제들. 다가오는 주말엔 가족들과 함께 우리 주변의 문화행사들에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 예술자판기 최인경이었습니다.